휴스턴 대학교의 예비조장으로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자꾸 서게 되는 변재민 집사입니다. <laughs> 이번 캠프의 주제가 이제 EBS 요원과 또 다락방 조장과 또 사역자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주셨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EBS 요원이던 조장이던 사역자던 어떤 자리에 있든지 오직 복음만 말할 수 있는 확실한 개인의 메시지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많은 부분이 느껴졌고요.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 중에 이제 가장 커다랗게 이제 저한테 왔던 부분 중에 하나는, 갑자기 양정화 목사님께서 메시지를 하시다가 제가 조집사와 나눴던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는 굉장히 좀 깜짝 놀랐는데, 휴스턴 대학교에서 현장 캠프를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에 이제 조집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오늘 현장이 어땠어요? 그래서 야, 뭐 전도 별거 없더라요. 제가 그냥 제 와이프한테 하는 말로 그냥 쉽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사실은 진짜 저는 좀 그랬어요. 왜 전도라는 게 저한테는 좀 잘 맞지 않았었어요. 그러니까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또 그 사람한테 어떻게 다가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분명히 내가 할 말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약간 좀 기술적인 부분이라고 해야 돼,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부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, 진짜 감사하게도 그날 양정환 목사님과 함께 한 팀을 이뤄서 머슬렘인 친구, 그러니까 모태 머슬렘이에요. 태어날 때부터 머슬렘이고 가정의 그런 배경도 머슬렘이고 조상 대대로 머슬렘인 그런 친구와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, 어떤 그런 전도에 대한 또 메시지를 나누고 복음을 나누는 그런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들, 저의 그런 전도를 할 수 없고 메시지를 나눌 수 없는 그런 저의 틀들이 좀 발견되어지는 그런 시간이었어요. 양정환 목사님께서는 물론 많은 시간 현장에서 뭐 복음을 전하시고 또 대학생들과 함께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익숙하신 부분이 물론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주변에서 저한테 전도를 보여주는, 또 제가 또 전도를 물론 하시는 분들이 계셨지만 그런 분들과 뭐 시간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, 양정환 목사님과 함께 팀을 이뤄서 현장에서 전도를 하면서, 아, 전도가 어려운 게 아니구나. 그냥 진짜 그 내가 여태까지 들었던 그 그리스도, 그 복음에 대해서 전달해 주는 거구나. 그냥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다가왔어요. 그래서 뭔가 4월 달에 본 캠프를 마치고 나서 아 그래, 이제 본격적인 캠프의 시대니까 캠프를 해야 되겠다라는 개인적으로 이제 결단을 하고 있었는데, 뭐 잘 아시겠지만 오늘도 목사님께서 기도에 집중해라. 아, 진짜 그래요. 아, 기도해야지. 매일 주일 올 때마다 항상 다짐하고 차 타고 돌아가면 까먹어요. 그런 것처럼 4월 달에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, 또 이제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면서 아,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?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? 좀 그렇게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었는데, 이번 캠프를 마치면서 약간 그런 쪽에 있어서 방향성이나 색깔들이 좀 확실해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른 것보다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저한테 가장 다가왔던 말씀 중에 또 하나는 복음은 다른 복음이 아니라 오직 복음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EBS 요원이던 조장이던 다락방 조장이던 사역자던 오직 복음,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오직 복음의 색깔, 그 색깔만 전해야 된다라는 말씀하셨을 때 아, 그렇다라는 부분이 저한테는 좀 많이 다가왔어요. 왜냐하면 많은 부분들에 제 주변에 있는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보고 하면 복음에 대해서 조금 죄송합니다. 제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, 그러니까 저랑은 좀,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복음과는 다른 그 창세기 3장 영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 부분에 있어서 완전한 답 되신 그리스도, 이런 부분에 대한 보다는 어떤 내가 생각으로 짓는 그런 범죄, 내가 뭔가를 해서 나한테 오는 것들, 그런 부분에 대해서, 그러니까 복음 같기는 한데 복음은 아닌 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배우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진짜 우리 교회 또 이 복음과 전도의 이 세계복음화의 흐름 속에 있는 우리들은 그런 확실한 복음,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복음만 전하는 제자로 서야 되겠고, 또 그러한 제자를 남겨야 되겠다. 그리고 또 다락방도 솔직하게 저는 처음 체험을 해봤습니다. 그때 이제 가상 다락방으로 양정환 목사님께서 이런 순서들을 진행을 하셨는데, 뭐 한국에 있는 다락방, 뭐 대학생들이 다락방이라는 걸 뭐 풍문으로 들었다 그랬는데, 저는 뭐 풍문으로도 별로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고, 다락방을 어떻게 하시는지 또 어떻게 다락방이 되어지는지 그런 걸 잘 몰랐었어요. 몰랐는데 다락방은 다른 것보다 말씀으로 살리는 것이 다락방이다. 말씀으로 힘을 주는 것이 다락방이다. 그래서 그래, 내가 다락방을 할 수가 없었구나. 알았더라도. 왜? 제가 가지고 있는 체질은 남을 말씀으로 살리는 체질이 별로 아니었어요. 물론 뭐 지금도 그런 부분에 제가 치유받아야 될 <laughs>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메시지를 받으면서 많은 부분들이 내가 진짜 복음 안에서 이런 훈련 속에서 갱신되어져야 되겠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많이 느꼈고요. 그리고 또 오늘도 이제 한 성도분과 이제 오전에 포럼을 좀 하는 가운데 제가 있는 이 대학 복음화의 이 현장이 참 감사하게도 필요하신 분과 대화를 하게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도 현장에 나가서 느꼈던, 아 그렇지, 복음 전하는 게 전도를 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구나 라는 그게 느껴졌던 것 같이 제가 그 흐름 가운데 있고 그 흐름이 필요한, 그러니까 그 언약의 흐름 속으로 들어오셔야 될 분과의 대화가 이어지니까 자연스럽게 그분한테 제가 뭐 큰 응답 없습니다. 근데 제가 그냥 저한테 가장 큰 응답이라 하면 그런 언약의 흐름 가운데 이런 훈련의 그런 흐름 속에 제 개인이 있다라는 그 부분이 가장 큰 응답인데, 그분도 그런 응답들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나눌 때 굉장히 많은 부분에 소통을 할 수가 있었고요. 그래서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저는 말씀 따라 가는 우리 교회가 너무 감사하고 또 다른 것보다 또 우리 목사님께서 그렇게 모든 성도들과 또 각 지역에 있는 그런 예비 지교회들을 이 말씀 가운데 잘 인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이 자리에서 제가 느꼈던 몇 가지 부분들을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함께 그런 진짜 언약의 흐름 속에 이런 언약의 여정 속에서 진짜 후대한테 무언가를 남길 수 있는 그런 시작들이 우리를 통해서 되어진다 하는 그런 감격과 그런 응답을 실제적으로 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좀 같이 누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